올해 같은 때면 남자들도 좀 견디기 어려운 그런 어떤 시련이 있어요. 예, 올해가 제일 안 좋을 때. 내년만 같아도 모르는데 올해가 제일 안 좋을 때거든요. 안녕하세요. 설룡입니다.
반갑습니다, 스님.
네.
자, 이번 시간도 인물 사주풀이 한번 요청드리도록 하겠고요.
네. 네.
지금 바로 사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 이분이 굉장히 머리도 영리하고 또 인정도 있고 재복도 있고, 그런데 39살 때부터 한 10년 동안 조금 힘든 대운을 걸었네요. 힘든 대운을 걸었는데 올해가 문서를 잡을 운이에요. 문서를 가지고 꼭 집 사고 파는 것보다도 어떤 자격증이 됐든지 어떤 임명장이 됐든지 그런 것도 그 문서운으로 볼 수가 있는데, 올해가 이제 그 중파운도 되고 무오생이라 이제 망신수도 들고 또 이동 변경수도 들고, 그래서 이제 어디로 떠나기는 떠날 때인데 과연 문서를 가지고 안주를 하느냐, 아니면 또 이제 그 문서가 깨지든지, 문서가 생기면서 또 문서가 깨질 때라 파할 때라 또 그런 것이 조금 아쉽고 좀 불안합니다. 그런 것들이 올해 같은 때면 남자들도 좀 견디기 어려운 그런 어떤 시련이 있어요.
음,
예를 들어서 회사를 하든지 공장을 하든지 사서 하려고 다 모든 건 준비가 다 됐는데, 준비는 다 됐는데 누가 초를 치든지 아니면 누가 사기를 당하든지 아니면 자기 미스로 자기 실책으로 그걸 이루지 못한 그런 때네요. 그래서 오늘 조심조심하고 그런 것까지 한다면, 그런데 이제 올해 그런 것들이 좀 악재가 있어서, 근데 이제 아직 올해가 다 끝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력으로 양력으로 지금 7월 말 되거든요.
음,
양력으로 7월 말인데 이제 앞으로 8, 9, 10, 11, 12가 있으니까 그 뒤에 이제 또 어떤 문서가 기다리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차피 한 번은 문서 때문에 깨지고 또 망신당하고 그런 일들이 연상반기에는 그렇게 있겠네.
음,
지금 음력으로 윤 6월 1달이니까 올 1년 다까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일단은 문서가 됐다가 깨졌다가 망신도 스럽고 지금 곤혹스러운 상태에 놓여 있는 것 같은데요.
음. 네. 이분이 조금 구설과 논란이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들고 와봤는데, 그러면 그 문서가 좀 파한다 이런 거는 좀 깨진다는 그런 운이 좀 많이 들어있는 건가요?
예. 올해가 저기 증파운이라서 문서 같은 것도 잘 안 되고 제일 안 좋을 때예요.
아, 그 올해가요?
그런 것이. 예, 올해가 제일 안 좋을 때. 내년만 같아도 모르는데 올해가 제일 안 좋을 때거든요.
혹시 사주에도 이런 성격과 성향도 좀 같이 나오나요?
네. 성격은 이제 실을 모르지만 꼼꼼하고 남한테 지적을 하든지 그런 걸 잘하고 가르치는 거라든지 그걸 잘하는데, 단점이라면
네.
화가 많아서 식상이 많아서 말하자면 성질 나면 무서운 게 없는 그런 어떤 차분하면서도 조용하고 조용한 여자 같은데 한번 성질 나면 남편도 누구의 말도 다 필요 없이 그냥 말릴 사람이 없죠.
아, 음,
그냥 그럴 때는 그냥 가만히 기다려 주는 것이, 자기가 정리할 때까지 기다려 주는 것이 좋거든요.
음, 음,
그런 것만, 불같은 성질, 폭발하는 성질 그것만 좀 다스린다면 어떤 제목감은 되는데, 그런데 이제 그 단점은 확 올라오는 그 성격, 또 을미 백호일 날 나와서 그 일반 여자로, 일반인으로 살아가기는 조금 아깝다고 볼까요?
음,
어렵다고 볼까? 그래요.
음.
영향은 큰 분인데, 그래서 이제 지금 48인데, 지금 48까지가, 39부터 48까지가 일생에서 가장 힘들 때예요.
아, 그래요.
예.
올해까지는 조금 힘든 운기가 딱, 음,
예, 올해. 올해 지나가야 이제 내년부터는 또 그 대운이 바뀌니까 내년에는 또 어떤 자리라도 생기든지 직장을 잡든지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올해까지가 10년 동안 39부터 48살 때까지가 굉장히 남한테 표현도 못하고 죽어라 죽어라 할 때예요.
음,
그런데 이제 올 올해에는 진짜 망신스럽고 다 됐다가 이제 다 된 고기 놓치는 격이고, 다 땅이고 공장이고 뭐 다 만들어 놨다가 뭐 문서 하나 때문에 이제 그거 허가가 안 난다든지 그걸 계약이 파기된다든지 그런 거거든요.
음, 아, 음.
증파가 좀 아깝네요. 올해 같은 때는.
그러면 이분이 이제 스님께 조금 상담을 하러 온 손님이라고 생각한다면 좀 어떤 말씀을 가장 해주고 싶으실까요?
네. 예. 올해는 이제 돌다리도 두들기고 보고 건너라. 뭘 하려면은 아주 허가증까지 나올 때까지 꼼꼼히 해가지고 그걸 모든 것을 금융권이든지 또 그가 뭐가 나 모르게 잡혀 있는 수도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문서라면 이제 그런 거 있는지 없는지, 누구한테 저당 잡힌 데는 없는지, 법적으로 하자는 없는지 일일이 하나하나 살펴보고 올해는 그렇게 가야 될 때예요. 이미 한번 겪었다면 또 후반에는 이제 한번 겪었으니까 이제 그 성공률이 높지만 지금은 조금 애매할 때네요. 난감할 때죠. 애매하다기보다 그런 것 같습니다.